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 입학하는 광운대 모의 이의 일 번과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에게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시문 일 번은 F'A가 영이면 극과 부호인데 어, 좌우의 부호가 어, 뿔에서 마로 바뀌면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극대가 되겠고 마에서 뿔로 바뀌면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극소가 되겠죠. 극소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 적분했다 미분하면 x를 그냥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집어넣으면 되겠고 삼 번은 치환적분이죠. 요거를 어, t라고 치환하면 어, g'x dx가 dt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이제 값은 지에이가 알파가 되겠고 지비가 베타가 되겠고 이렇게 치환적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수학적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분에 A가 일어난 경우 수가 A가 일어난 확률이 되겠죠. 자, 일 번 문제 들어갈까요? A 더하기 B가 일이라고 했을 때 어 그리고 A가 양, 영보다 크거나 같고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놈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 했죠. 산술기하를 쓰면은 최대, 최소값은 구할 수가 있는데 최대값을 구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 어, 변수 하나로 치환한 다음에 미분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게요. B가 이제 일 빼기 A로 쓸 수 있죠. A 더하기 B가 일이니까 B가 일 빼기 A로 쓸 수 있으니까 A가 영과 일의 범위에 있겠죠. 둘 다 양수니까 A가 영과 일 사이의 범위에 있겠고, 그럼 이제 요거를 다시 쓴 게 이의 A 더하기 이의 일 빼기 A가 되는데 요놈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해야 되는데 이 범위 내에서 그래서 A를 다시 X로 바꿀게요. X로 바꾸고 이렇게 쓴 다음에 미분하면은 엘엔이가 튕겨나가죠. 이의 X가 되겠고 얘도 이의 일 마이너스 x인데 또 마이너스 일이 또 튕겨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영 되는 게 이분의 일인데 증감표를 만들어 보면 x가 이분의 일에서 y prime이 영, f prime x가 영이 되는데 이분의 일보다 커지면 양수가 되겠죠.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 음수가 되니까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이분의 일이 최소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서 최소값 여기다 이제 이분의 일 집어넣고 계산하면 이 루트 이가 답이 되겠고 어, 최대값은 영과 일 중에서 더 큰 놈이 최대값이 되겠죠. 근데 영 집어넣거나 일 집어넣거나 값이 똑같아요. 여기다 영 집어넣어도 일 더하기 이가 삼이 되겠고 일 집어넣어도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번 문제 들어갈까요? 요노 다음을 만족하는 A와 B를 구하래요. 요 극한값이 십이 됐을 때 A랑 B랑 다르다 하고 A와 B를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얘가 이분의 일 차 빼기 이분의 일 차니까 몇 차인지 모르니까 얘가 유리화해야겠죠. 얘도 이분의 일 차 빼기 이분의 일 차니까 몇 차인지 모르니까 둘 다 유리화해야겠죠. 그래서 요거 유리한 게 이렇게 되겠고 분모에다 이걸 붙이고 요거 유리한 게 어 밑에는 이렇게 되겠고 분자에다가 요걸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은 요거는 에이 사승 빼기 비 사승이 되겠고 얘는 A 빼기 B가 되겠죠. 요거는 이제 이분의 일 차분의 이분의 일 차니까 분자 분모 루트 x로 나눠야겠죠. 루트 x로 나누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캔슬 시키면 요, 요거 남겠죠. 요게 남겠고 요게는 이제 요거 날라가니까 이분의 이 더하기니까 이분의 사가 되니까 이가 되겠죠. 이가 되겠고 요거 그대로 쓰면 되겠고, 근데 합은 일이라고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얘는 일이 되겠고 얘를 합과 곱으로 쓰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합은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고 이 값이 십이라겠잖아요. 십이라겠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여기서 이제 곱이 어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곱이 이 식으로부터 곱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합은 일로 주어졌으니까 두 개 연립해서 구하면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일 또는 a가 마이너스 일, b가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들어갈까요? X가 양수에서 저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요 식을 만족할 때 에프 구 값 구하라겠죠. 그래서 양변에 이제 x에다 이를 대입해요. x에다 이를 대입하면은 이에프 일 빼기 일이 영이 되겠죠. 여기 일 대입하면 영이 되겠니까 에프 일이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양변을 이제 미분해요. 요거 미분하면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쓴 게 요거고 더하기 요거 그대로 쓰고 미분한 게 요렇게 되겠죠. 얘는 미분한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미분하면 얘는 에프엑스 빼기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일 캔슬 시키고 어, 정리하면 요거 정, 남은 거 정리하면 f분의 f'이 마이너스 이엑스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양변을 적분해요. 적분하면 ln fx 절대치가 붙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ln x 플러스 c가 되겠고 지금 x가 양수라겠으니까 여기서는 절대치 안 붙여도 상관없겠죠. 근데 이제 요걸 이용해서 c를 구할 수가 있겠죠. 이를 대입하면은 얘가 ln 이분의 일이 되겠고 얘는 c만 남겠죠. 그래서 c가 ln 이분의 일이 되겠고 그래서 ln 절대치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니까 절대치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죠. 절대치 에프엑스가 어 이 루트 x분의 일이니까 에프엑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x분의 일이 되는데 지금 에프 일이 이분의 일 되니까 부호가 맞는 게 플러스가 맞겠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고 에프 구를 구하라 했으니까 구 집어넣으면 얘가 삼이 되니까 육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광운대 꿈 반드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